안녕하십니까. 어, 오늘은 어, 작년도 이천이십 년도 양천고등학교 일 학년 음, 기출문제 중에서 몇 문제만 좀 풀어보면서 어, 문제가 어떤 난이도로 나왔는지 한번 우리가 좀 지켜보고 어, 분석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른 문제는 좀 평이하게 잘 나온 것 같고요. 어, 지금 풀어드린 한 세 개, 네 개 정도만 어, 우리가 문제 좀 난이도가 좀 있다고 좀 판단이 돼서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어, 작년도 중간고사 양천고등학교 십사 번 문제입니다. 음, 자, 지금 이 차 방정식을 주셨고 이 근이 허근을 가질 때 세제곱이 실수가 되는 어, 모든 실수 A 값의 곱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어, 블랙라벨이란 책이나 아니면 기존에 있는 모든 심화 문제집이 한 번씩은 있는 문제입니다. 그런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 Z가 허근이니까 뭐 Z를 A 플러스, 아, 여기가 A가 있으니 딴 걸 써볼까요? 뭐 Z를 P 플러스 큐아이다 뭐 이런 형태로 놓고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어도 괜찮긴 하지만 어, 겁나 복잡하다, 이렇게 풀면. 그래서 어, 이렇게 풀지 말고 조금 더 간단한 방법을 좀 써보도록 합시다. 자, 우선 한 가지 기억할 건 허근도 허근도 근이다. 자, 그래서 허근이 Z라고 했으니까 허근이 Z라고 했으니까 X를 Z라고 하자. 자, 그러면 근이니까 어떻게 하자? 어떻게 하자? 대입을 하자. 대입을 하면 되겠네. 자, 여기다가 이 차 방정 대입을 하자. Z를 제곱을 하고 A에 일 마이너스 Z 더하기 삼은 영이다. 그럼 어떻게 할까요? 음, Z 세제곱을 계산을 해야 되니까 식을 좀 변형할게요. 자, 우선 전개할까? Z제곱에 A 마이너스 에이제트 더하기 삼은 영. 어, 그리고 Z제곱은 해봅시다. 싹 다 넘겨볼게요. 그러면 A의 Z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시나요? 자, 요거를 기역식이라고 놓고, 자, 이쪽에서 Z 세제곱을 한번 봅시다. Z 세제곱. 그럼 Z 세제곱이면 음, Z 곱하기 Z제곱으로 볼 수 있겠네요. 그러면 Z에 Z제곱이 금방 기역식에서 나왔으니까 그대로 대입을 해봅시다. Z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. 자, 또 한번 전개 에이제트의 제곱이 나왔고 이번엔 마이너스로 묶어볼까요? 이렇게 Z로. 어, 그랬는데 아까 이 Z제곱이 또 여기 또 있어. 또 바꿔볼게. A에 A의 Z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의 Z 어, 그럼 전개했을 때 다시 한번 넣어봅시다. 어, 어떻게 할 거냐면 Z가 있는 거하고 Z가 없는 걸로 나누어서 볼 거예요. 그럼 한 번 더 정의해볼까? Z, A제곱 Z 마이너스의 A 플러스가 아니고 그대로 전개하면 되겠구만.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제트. 자, Z가 보여요? Z가 보이시지요? 묶어주세요. A제곱 마이너스 A 빼기 삼 Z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. 그런데 얘가 뭐래? 얘가 뭐래? Z 세제곱인데 Z 세제곱 뭐래? 실수래. 실수래. 어, 그럼 얘 실수야. 그런데 어, Z 뭐죠? Z 뭐죠? Z 허근이에요. 그러니까 이 Z는 뭐? 허수예요. 허수예요. 그리고 A는 뭐죠? A는 실수라고 했어. A는 실수라고 했어. 그러면 얘가 실수가 되려면 이쪽에 있는 허수가 사라져야 되겠네. 그럼 얘가 영 나오면 되겠네요. 그죠? 어, 따라서 좀 마무리 줘볼까? A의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 뭐 나오면 돼? 얘가 제로가 나오면 돼. 그렇게 되는 모든 실수의 곱을 구하라네. 아, 그럼 뭐야 이거? 근계수 관계지? 알파 곱하기 베타 뭐 나오죠? A분의 C 마이너스 삼. 그죠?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. 자, 이렇게 십사 번 풀이를 할 수 있겠다라는 거지. 만약에 어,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 허수를, 이 Z를 자, P 플러스 큐아이 꼴로 집어넣고 대입을 해서 풀어도 되지만, 그러면 아마 요거보다는 시간이 더 네 배 정도는 더 많이 걸릴 거야. 그죠? 어. 자, 그래서 답 풀이는 이렇게 푸는 게 어, 시험 보는 상황에서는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되셨죠?